배그에서 출시한 김블루 스킨.
생각해보면 그럼 우리 다 같이 돌리면 다 같이 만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홍보하자. 이 세상에 우리를 알릴 필요가 있어.
백칠십만 유튜버의 기발한 아이디어.
야 됐다 얘들아. 오히려 이제 스킨 안 산 사람이 소외감 느끼게. 아니 이거 사야 되는 건가?
당장 사러 가야겠다.
덕분에 행복해하는 유튜버들.
아, 얘 또 왔어!
<laughs>
재밌겠다.
주키니 놀리죠. 스킨 쓰고 방송하는데. 어 그럴까? 주키니 어차피 곧 죽을 거야. 개복치거든. 조랄사.
나쁘지 않았다.
테이고 테이고 돌려. 아 제발. 어? 맞는 것 같은데?
옛날에 마...
주키니 옥상 따라가 따라가.
뭐야? 야, 너도 김블루 스킨이구나. 얘 뭐야 이거? 이거 뭐임?
<laughs>
야, 갑자기 카게노 무신 조수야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카게노 무신 조수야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성공해. 너, 너 놀랐어 놀랐어. 다 흩어져 얘들아. 이제부터 따라가면 저격이야.
야, 야, 너네 학교로 알아. 누가 짱인지 가로자. 여기야.
학교로 오라는데?
학교로 오라고? 아 그럼 가야지.
일로 와.
<laughs> 오래 주키니가 오랬어. 나 안 갈라고 했어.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여기서 제가 김블루 잡으면은 이거 김블루 스킨 수익 좀 주세요. 예. 어 깜짝이야. 같은 파란색이라 못 알아봤구만 또. 일로와 파랑 덩어리들.
야, 주캔이 옥상에 있어 지금. <laughs>
어딨어? 주키니! 주...
예.
나 보이는데 죽여도 돼? 죽이면 저격 같아서 나 안 죽였거든?
나도 보이는데 지금 일부러 안 죽이고 있음.
아 진짜? <laughs> 자 진짜 죽일 수 있었는데 안 죽인 거야 나는.
나, 나 아예 못 죽였음.
죽여?
아 죽여 죽여 죽여.
진짜 죽여. 나 진짜 죽여. 나 진짜 안 봐줘.
나 진짜 진짜 죽인다. 오케이.
오케이? 어 건들고 없다. 너를 위한 나의 이벤트. 너를 위한 나의 이벤트. 이거 너무하잖아 쓰레기야. 어딨어? 어딨어? 와! 야 펌프는 좀! 펌프가 사살이야.
자, 이거 주키니 스킨으로 바꿔주세요. 이거 주키니 스킨으로 바꿔주세요. 이름.
아 재밌다. 주하? 마음에 드셨는지.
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어디죠?
다음 이제 윤현이 보고 있는데 지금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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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현이 지금 돌릴 각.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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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떼고 떼고 떼고.
돌립니다, 돌립니다.
돌려 돌려.
돌렸습니다.
만나냐 만나냐? 유인 같은 유인 같은데 유인 같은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김블루 스킨 이렇게 많아?
<laughs> 생각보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나 내 주위를 맴돌지? 왜? 어째서? 날 주위를 싸고 이렇게 때리냐고. 이상한데?
<laughs> 이상하대. 여기 윤현이 아직도 무슨 상황인지 몰라.
뭐야요? 내 선물임 레전드? 아니 메디키님
<laughs> 메디키님의 선물인 줄 알아. 좋았다 좋았다. 연막 좋아?
뭐지?
김블루 스킨 많이 팔렸네.
그러면요?
다행이다. <laughs>
아 뭐야! <laughs> 아니 블루님 맞았잖아?
어 들켰다. 얘들아 후퇴. 굴림보? <laughs> 그 굴림보? 아 심심한데 마지막 굴림보? 에, 에, 에. <laughs> 굴림보 방법. 저 앞에 뛰고 있는데? 쟨 거 같은데?
어, 이상해. 김블루 스킨 입은 뒤로 게임이 잘 돼요. 뒤에 보라고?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laughs> 김블루 내 왕수 보고 있지.
<laughs> 너를 위한 선물이야.
얘들아 여기로 모여.
얘들아 총 들면 조진다.
굴림보 정도네 잡아야 돼. 난 몰라.
아 진짜? 총을 잡아야 돼? 어디?
몰라 몰라.
총이 어디 있어? 찾아. 나 총 있어.
어딘가 있을 거야. 너니? 이거 굴림보다. 야, 굴림보 뒤에 숨어 얘들아.
아니 얘들아, 너네 왜 다 내 뒤에? 왜 다 내 뒤에서?
어, 조심해. 정 버려 정 버려. 이거 이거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와, 김블루 이게 돈이 얼마야? 너 집 사겠다 이러다가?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그냥 일반전 돌렸는데 배틀그라운드 내에 김블루 스킨이 이렇게 많다고?
야, 그렇지.
와.
이게 스킨이 진짜 이쁘다 보니까 다들 다 끼고 계시네. 와.
그러니까 내가 절대 일부러 돌린 게 아닌.
어, 그런 의미에서
뭐야, 이 파란 애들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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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나이스 나이스.
뭐야? 그런 의미에서 나 베릴 이천 킬 채우기 미션인데 지금 이십 킬 남았거든?
내가 절대 일... 뭐 얘들아 어떻게 다 모일까?
이쁘게 일제로 한번 서볼래요? 이쁘게?
다 모여. 굴림보의 이 킬을 도와주자.
이거 나 도 되는 거 맞지?
맘대로 하라고. 나는 정지당해도 몰라.
맞지?
<laughs> 가자 다음 판으로.
알아는 사람 죽이고 알아는 사람. 김블루 화이팅!
<laughs> 아 안돼.
고맙습니다!
너무 잔인해.
뭐야, 안 죽었어? 컴퓨터는?
어, 시스템!
여기서 아니 봐봐봐. 아 여기서 살 거라고. 야, 김블루가 여기 제일 바로 옆에 찰싹 붙어. 누가 보면 되게 신인 줄 알겠다. 와, 어? 제일 멋진 장면. 와, 미치. 부여자님, 저는 이 게임을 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저격을 당했어요. 저는 저격을 당해서 저격들을 죽였습니다.
<laughs> 아니 이걸 나를 팔아?
부여자님! 저는!
이걸 이걸
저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있다면 옆집에 물어주십시오.
이게 친구야?
자, 여러분, 김블루 티밍으로 신고하겠습니다. 게임 진행 방해로 신고하고요. 스트리밍 저격으로 신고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나를 신고해.
잘 가라, 김블루.
어떻게 나를. <laughs> 또 왔다. 굴림보 찾아.
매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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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저 저 저 저 도망치자 도망치자. 저거다.
잠시만, 내 뒤에 발소리 뭐야 이거? 아니지, 나 뒤돌아보기 싫은데 지금?
<laughs>
아, 왜 또 왔어?
어디 가냐?
아니, 왜 또 왔어 이거? 어?
나를 신고해? 나를 신고해? 개인전 개인전? 다 흩어져.
아니,
나도 어디 갈까? 아, 나 맨날 가는 데 가면 너희도 따라오겠지. 응, 안 가? 맨날 가는 데 안 갈 거야.
이거 어차피 개인전입니다, 여러분. 개인전.
개인전 솔로입니다. 야! 야! 어, 반갑고. 뭐야? 너 굴림보 아니냐?
야, 야, 저 우리 왜 또 여기서 만났냐?
아, 뭐. 아, 뭐 하냐고. 나도 화면 가리고 돌렸는데. 아니, 왜 같은 데 내려?
아, 아 그러니까 왜 일로 오냐?
너 나 신고했지, 생각해보니까.
밥 먹을래? 나랑 살래? 아, 아 미안해.
이걸 여기서 만나네?
하필 만나고 금방 나랑 만나냐?
그러니까 어떻게 너랑 만나냐? 하늘에 내린 부부라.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메디킷이 방송 보진 않겠지? 아, 아까 보고 있었지? <laughs> 미안하다. 저격은 안 했어요. 우리 다 그 말 잘 듣는 사람들이 방송도 안 보고 그만 보고 다 흩어져 하니까 다 흩어졌잖아. 이게 협동심, 이게 뿔몬이다.
디코 소리 옥삭하다고? 나도 일부러 안 보고 있어. 매드키심 어쩔래. <laughs> 무서워. 아, 나, 나, 나 몰라. 나 몰라? 굴림보 살아있으라고 전해라. 내가 죽일 거기 때문에 살아있어야지.
네, 캐스터 신고, 캐스터 에일리 나왔습니다. 네, 혹시 에일리 씨 이 전투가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뭐야 너?
현재 지금 킬 순위로는 림보님이 일 킬 앞서가고 있습니다.
뭐야?
근데 에일리 선수는 진짜 빠르게 죽었다는 소식인데 에일리 밥!
들어가고 있죠?
에일리 밥!
기상 악화로 인해 통신 상태가 좋지가 않네요.
나 일 킬 했거든? 너는 몇 킬 했는데? <laughs> 아이고, 김블루 선수.
말씀드리는 순간 김블루 선수가 네, 일 킬을 달성합니다.
네, 일 킬을. 지금 보급을 향해서 갈까 말까 눈치 싸움을 하면서 자,
근데 제가 아는 김블루 선수라면 무조건 갑니다. 제가 아는 김블루 선수라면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해서 네, 열심히 보급을 향해서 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광고가 떴어요.
네, 광고 한번 보시고 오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한국 최초 배그 파트너 스킨 출시. 한정 판매라니 당장 사야겠다.
이것은 수류탄이요!
오케이.
아하! 이 정도면 고든 램지도 인정을 하거든요.
어, 와우, 지금
이 정도 쿠킹 실력이면.
Good good.
지금 현재 이제 김블루 선수가 삼 킬을 달성하셨기 때문에 굴림보 선수도 이제 견제를 슬슬 하기 시작할 거란 말이죠.
역시 꿀몽인가?
어, 말씀드리는 순간 킬 로그에 굴림보 선수 포니글록입니다.
오, 지금 와우.
굴림보 선수도! 이쯤 되면 뒤로 지금 연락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김블루 선수가 대탄이 있나요?
아,
지금 글록에 대탄이 있나요?
포니글록의 대탄이 마치 우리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김블루 선수.
데킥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요.
네, 아마 안 들릴 겁니다. 지금 또 신성한 대회이기 때문에.
그 지금 어, 어, 말씀드리는 순간 반.
자기장이 줄어들었고, 아니 지금 자기장이 포니 글록 쓰기에 너무 최적화된 자기장이에요.
<laughs> 그렇죠. 이제 곧
이제 뭐 만날 겁니다.
김블루가?
벌판이 나올 것 같죠?
김블루의 확률 높겠는데?
아, 지금 상대도 글록이란 걸 확인했어요, 서로.
이라는 걸 확인했고 서로 이제 누구인지 대충 눈치로 이제 파악을 했을 겁니다. 두 선수.
일단 굴림보 선수가 사 킬이에요.
일 선수는 앞서가고 있습니다. 굴림보 선수.
아, 말씀드리는 순간 김블루 선수 자동차가 지금부터는 순수 피지컬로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들어가나요? 김블루 선수 들어가나요?
너무 좋은데요?
김블루 선수 위험합니다.
아!
위치가 너무 애매해지면서.
너무.
진짜. <laughs> 얘도 죽었네. <laughs> 같은 애한테 잡혔어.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일 대 영.
아니, 저희 자꾸 일 대 영으로 도발하는데 어떡하지?
내 영상은 올라가면 어차피 일 대 영이야.
무슨 소리야. 내 영상엔 일 대 일이야.
아니 일 대 영이라니.
아니, 일 대 일이라니까? 아, 인정을 못해.
무슨 계산법이야. 아니.
응, 딜량 차이.
다들 스킨 좀 어때?
이 스킨 끼고 게임이 잘 돼.
그치. 약간 좀 더 어차피 숨어서 싸우지 못하니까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다 보니 좀 더 잘해지는 효과.
어.
아, 그리고 이게 또 이동 속도도 빨라지는 효과도 있다고 들어가지고.
아, 약간 김블루의 호크룩스기 때문에 영혼도 살짝 가미돼 있어.
맞아 맞아.
또 가자.
그래서 여, 그 약간 에임도 그 자동으로 되더라고.
알았어.
그런 게 돼? 어, 되더라고 되더라고.
어, 어, 암튼 돼, 암튼 돼.
아무튼 돼. 김블루 스킨을 만들었습니다. 박수. 자, 얘를 넣으면 어? 안 가려지네? <laughs> 스킨 코드 걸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목수! 어! 가장 오래 들고 있는 사람이 먹는 거고.
스킨을 따라오는 구십구 명을 따돌려라.
오! 스킨이 그렇게 더 갖고 싶으냐? 그럼 나를 이겨라.